자, 오후에 시간이 좀 돼가지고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 지금 분봉 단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5분봉이고 어제 오늘 상승 하락 상승 옆으로 가고 오늘 오후에 살짝 올라와서 오늘 오전에 만들어졌던 고점대를 살짝 찔러주고 지금 소강 중이에요. 상승 다음에 지금 기간 조정 받고 있죠. 20선 기다려주고 있어요. 여기서 올라왔을 때는 요렇게 20선과 이격도가 있죠. 그죠? 요렇게 줄여졌다. 5분봉상에 20선이고 3분봉으로 보면은 20선 살짝 이탈했지만 20선 근방에 지금 위치해 있고, 이전에 보면 오늘 오전에 고점, 그 다음에 횡보 구간의 고점대까지 지금 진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조금 큰 그림으로 보면은 두산 로보틱스 11월에 많이 상승을 했죠. 많이 상승하고 내려와서 여기 5선과 10선을 타고 이렇게 조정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분봉으로 보면은 고점 찍고 쭉 내려와서 저점을 이렇게 올려가고 있는 형태, 그러니까 요렇게 올려가고 요렇게 고점이 만들어진 부분을 오늘 돌파, 요런 추세의 아래쪽에 지금 상승 다음에 옆으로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여기 단기간으로 봐도 상승 다음에 기간 조정이지만 오늘 하루를 본다면은 이전에 있던 추세를 돌파 다음에 요렇게까지 밀어놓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추세의 끝으로 밀어놓고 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반등 이탈 결정이 되겠죠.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 보면은 도지, 도지. 자, 도지의 상방 돌파. 자, 오늘로 보면은 이 도지 상방, 여기도 도지 상방, 이 도지 상방 두 개를 지금 돌파되어 있는 상태이죠. 여기 첫 번째 돌파 다음에 이틀 조정을 받았지만 이 양봉, 돌파한 양봉은 깨지 않고 옆으로 밀어나가면서 저점을 올려나가고 지금 돌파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두 번에 나눠서 한번 매수를 해볼게요. 지금 첫 번째 한번 매수를 해보고 거기서 조금만 더 밀리면 두 번째 매수를 하고요. 횡보 구간의 고점대라는 거 아직까지 20선 이제 맞았고요. 5분 봉상에 거래량도 보면은 호가는 지금 보면은 매수 매도, 매도보다 매수가 2배 정도 많은 상태예요. 그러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호가창이 좀 변하는 걸 봐야 되겠죠. 자, 15분 봉도 한번 보고 <clears throat> 자, 요런 추세를 이탈 다음에 다지고 다시 추세 회복 시도 중이죠. 그죠? 요렇게 올라가고 있고, 자, 30분 봉도 한번 보고, 이전에는 여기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하락을 꽤 이렇게 많이 해주는데 이번에는 상승 다음에 옆으로 가보면서 죽지 않고 있어요. 그죠? 지금 보고 있는 큰 이유가 다시 일봉으로 와가지고 이런 도지 두 개를 넘어서 있는 상태이고, 뭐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것도 맞지만 여기 비어있는 갭 부분 있죠. 그죠? 이 갭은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이때까지. 다시 이거 지우고, 자, 갭 여기 하방과 상방 요 비어있는 구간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진입을 하면은 올라갈 가능성 있는 거, 전형적인 갭 패턴이죠. 그죠? 자, 이렇게 갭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여기 돌파하기 힘들었잖아요. 그죠? 저항만 받고 돌파하면서 여기를 돌파해 버리니까 여기 상방까지 그냥 올라가요. 여기는 올라가기 쉽다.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받고 난 다음에 여기 비어있는 거 오늘 갭 상승으로 다시 올라와서 이 갭 부분 상방을 돌파 중이에요. 그죠? 여기는 이제 메꾸고 난 다음에 다시 돌파 시도 중인 거죠.
시간이 좀 너무 늦은 시간인데 매매를 해볼지는 좀 고민이긴 해요. 하지만 오늘 좀 전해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당하는 것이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 다음에 뭐 이평선에 걸려있고 아래꼬리 달리고 올라갈 것 같아서 이럴 때 많이 매매를 했다가 매수를 했다가 또 깨고 또 깨고 계속해서 내려가서 손실 크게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 가능성 있는 부분에 왔을 때 집중을 하되 오늘 매매가 성공 실패를 떠나가지고 최대한 바닥에 잡아보는, 차분하게 바닥을 기다려보는 그 과정을 함께 공부를 하고자 하거든요. 자, oscillator는 올라가다가 줄 내려서 아직 하락 추세죠, 그죠? 좀 진정되는 거 좀 기다려봐야 되겠어요. 3분봉상에서는 120선까지 내려오고 있고, 대략 20선에서 맞고 올라가는 경우가 또 있는데 또 진정이 안 되다 보니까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하락세가 진정이 될 때까지. 일단 횡보 구간의 고점 때는 이탈을 했지만 횡보 구간의 저점 때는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죠, 그죠? 아직까지는 완전 죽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횡보 구간 하락까지 또 계속해서 기다려 볼게요. 계속해서 매도보다는 매수가 많은 상태, 그러면서 주가 하락 압박이 좀 생기고 있는 상태. 이 횡보 구간의 하방 부분이 round figure 89,000원 정도 되는 이 근방이네요. 여기 한번 체크를 해두고 여기를 좀 지켜내주는지, 좀 내려오다가 좀 진정이 되고 그 다음에 좀 바닥을 다져주는 게 보여야 돼요. 뭐 아래 꼬리가 달리든 단봉이 몇 개 달리든 옆으로 좀 기어가든, 그리고 내려오고 있는 5선도 좀 돌파를 해주면 좋고요. 분봉 차트를 볼 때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1봉부터 시작해서 전체를 다 보고 60분, 30분 해서 좁혀져 와가지고 최종적으로 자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까이 보는 거지 처음부터 이렇게 보면 안 되는 거죠. 자, 일봉 위치는 계속해서 갭 상방 부분에 걸려져 있고 지금 확신은 없어요. 관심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아직까지 일봉 상방에 걸쳐져 있고, 그러면 돌파 다음에 걸쳤다가 다시 돌파를 하느냐 이탈하고 내려가느냐, 그 위치에서 걸쳐서 올라간 다음에 그때 매수를 한다. 그게 관심 추적이죠, 그죠? 못 올라가면은 여기 못 걸치고 내려가면은 매매를 안 하면 그만인 거고, 일단 분봉상에서도 보면은 일봉상 위치, 걸쳐야 될 위치에서 일단은 좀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 이제 여기서 성공을 하느냐를 봐야 되겠죠. 지금 이제 3봉째 시작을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좀 지켜주고 있죠. 계속 깨고 내려오다가, 자, 이제 매수를 좀 해볼게요. 조금 늦었나요? 내려오길 기다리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여기 체결 89,500원. 이제 매수가 됐으니까 이제 두 가지 중에 결정을 해야 될 건데, 이렇게 좀 지켜줬으니까 여기를 이탈하면은 팔던지 아니면 여기까지 내려와서 추가 매수를 하던지 두 가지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좀 상황을 봐서 추가 매수를 할지 손절할지. 일단 여기 지켜주고 있는 저가가 89,300원 여기에요. 지금 4봉째 저점 지켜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 말은 여기가 중요하다는 거고, 반대로 여기를 지켜내주면 반등하지만 여기를 이탈하면 더 추가적으로 많이 급락을 할 수도 있다. 지켜줘야 될 곳을 못 지켜주니까. oscillator도 옆으로 좀 기어가면서 진정을 좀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매매를 할 때 나도 진정을 좀 하고 여유를 가지고 차트도 좀 진정이 될 때 뭐든 나도 차트도 진정을 해야 돼요. 또 3분 또 지났고 캔들 완성되면 최초로 이제 5선을 돌파를 했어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4봉을 지켜줬어요. 일단 4봉 지켜내주고, 그럼 여기가 중요한 지지대 위로 저항받던 요런 곳이 이제 중요한 저항대 이렇게 되겠죠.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내려오는 20선 여기서 저항받고 또 내려가는지 돌파하는지 이제 봐야 되겠죠. 오실레이터 올라가고 있고, 자, 여기를 돌파를 했네요. 다시 여기 또 저항이죠. 횡보 구간의 상방 한번 저항받고, 자, 신기하죠. 저항받는 위치가 딱 여기라는 거, 그죠? 계속해서 5선 밑으로 있다가 이제 5선 돌파를 했으니까 5선 좀 지켜내주면 좋겠네요. 자, 이 매매 아직 끝난 건 아닌데 이 매매가 성공으로 가든 실패로 가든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이, 일단 계속 내려가다가 누군가는 여기서, 누군가는 여기서, 누군가는 여기서, 누군가는 여기서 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보는 거죠, 주식시장에서. 그런데 여기 바닥권에서 샀다는 게 우리가 오늘 좀 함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일단 여기를 지켜줬잖아요. 그죠? 더 올라가든 안 올라가든 일단 의미가 있죠. 그죠? 이런 것들 잘 기다리고 잘 찾을 수가 있고 잘 매매를 한다면은 어떤 거는 또 실패를 하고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성공 확률이 확실하게 올라가겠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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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보다는. 그죠? 그러니까 초단타 매매에서 바닥권에서 살 수 있는 첫 번째 노하우는 진정이에요. 진정. 너도 나도 진정. 차트도 진정, 나도 진정, 내 마음도 진정. 진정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 오늘은 요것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오후장에 잠시 시간을 내서 지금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조금 들어오죠? 돌파를 하네요. 그죠? 들어오니까. 그러면서 9만원 여기가 돌파하기 힘들었던 round figure였는데 바로 이제 매물이 쌓이고, 자, 상승 다음 옆으로 가면서 저항대를 두고 20선 여기 서는데 처음에는 여기까지 내려오기까지 기다렸다가 돌파를 했죠. 그죠? 그런데 올라가는 힘이 좀 약하죠. 장 후반이고 거래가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다 이제 십자 도지가 달리고 그것을 지금 그 밑으로 지금 캔들이 생기는 전형적으로 좀 하락 패턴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더 올라가든 내려가서 본전에서 팔든 장 마감까지 한번 볼게요. 자, 다시 내려왔어요. 여기 300원이 직전 저점이죠. 여기 이탈하면 팔자고요. 자, 200원 봤어요. 이제 팔게요, 그냥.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올라가다가 못 올라가니까 실망 매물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쭉쭉 이제 밀리네요. 그죠? 원칙은 지켜야 되고. 근데 종가가 만약에 88,800원 이상에서 마감이 된다면 아직까지는 뭐 반등 여력이 있다. 갭 부분 이날 종가가 88,800원 여기 위에서 마감이 된다면은 내일까지 한번 볼만하다. 그죠? 와, 꽤 내려가네요. 그죠? 여기서 팔아주길 잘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반등해서 88,800원 위에서 마감이 된다면 내일까지 관심. 그 다음에 더 올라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온다. 그러면 다시 뭐 종가 매매, 뭐 그때 가서 다시 매매를 하더라도 이것이 다시 올라올지 이대로 계속해서 밀릴지를 모르잖아요.
실망 매물이 계속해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일단은 원칙적으로 대응하고 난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하는 것이 안전하겠죠. 좋은 위치에 왔을 때, 자, 오늘은 내려갈 때 진정, 이 진정을 해야 바닥을 볼 수 있다. 요것과 그렇게 되면은 더 올라가든 좀 덜 올라가든 어쨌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더 많이 고를 수 있고, 내가 사고 난 다음에 내려가는 확률이 더 줄어들고, 그죠? 하지만 그렇게 매매했다 하더라도 또 내려갔을 때는 원칙적으로 팔고 나와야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다. 자, 오늘은 뭐 성공 실패를 떠나가지고 이 차트를 보는 시선 있는 그대로 한번 공유를 해봅니다. 여기서 실제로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